황 과장이나 네. 나나 다른 사람도 다 좋지 뭐. 그렇죠. 해주면이야. 다음에 오시면 무조건 이 자리 내줄게요. 아무 때고 오셔. 내가 앉았다가 자리 내줄 테니까.
안녕하세요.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남이 화이팅!
황 과장이나 네. 나나 다른 사람도 다 좋지 뭐. 그렇죠. 해주면이야. 다음에 오시면 무조건 이 자리 내줄게요. 아무 때고 오셔. 내가 앉았다가 자리 내줄 테니까. 얘를 얘를 달라는 거야? 이제 안 쳐도 돼요. 거기 그거 손대도 오면은 그냥 널널하게 던져도 돼. 거기가 떼창 수초가 있어, 그 안에가. 아, 아, 아. 내가 어저께 많이 던져놨어, 떼창 수초. 여기 그렇지 않아도 서로 앉으려고 그러는데 이제 더 앉게 생겼네.
들어오겠습니다.
예, 들어가요.
예, 네, 알겠습니다.
다음 주에 봐요. 고기도 안 나오고 바람도 불고 그러니까 낚시꾼들이 하나도 없어.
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 너와 시작하는 하루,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. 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. 우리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? 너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. 아무
요거 여기다 놔둘 테니까 이따 챙기, 챙기셔.
아, 감사합니다.
요 비닐 위에다 얹어놨어요.
예, 물 안에 이렇게 썩은 거 있잖아요, 형님.
예.
이런 것들은 가스 때문에 고기가 다 안 좋아요. 다 없애버리는 게 나아요.
아,
이게 썩어갖고 가스가 생기면 고기가 안 좋아요.
아, 어. 찌도 하나 있네. 썩었네. 여기, 여기 있는 거 요것도 잘라버려야 돼, 요거.
어떤 거요?
여기 요 앞에.
요 앞에요?
예, 그게 고기가 나오다가 앞에 걸리더라고요.
아,
여기, 여기 보면은 세 단락 요렇게 올라온 게 있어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졌어. 너도 좋았어. 내일은 또 어떤 곳을 너와 함께 가볼까. 너와 함께 먹고 싶었던 명 길거리 음식 내일 그걸 먹으러 가.
내가 아까 얘기했던 거는 여기서 보면은 자꾸만 저 하나 이렇게 나왔잖아.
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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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요?
예, 저게 떼짱 수초거든.
예.
저게 이제 그 너머로 치면은 끌고 오면서 고기가 다 그래서 내가 아까 들어갈 적에 그거를 어,
내 땅 이거 안 써도 돼.
이거 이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던져도 아무 상관없어. 원래는 이쪽에 있을 적에는 이쪽도 걸리고 이쪽도 걸리고 그러니까 이쪽을 쳐버리니까 이쪽에는 안 쳐도 상관없어. 그리고 저기가 고기가 잘 나오는 자리야.
그러니까요.
어, 저기 건드리면 안 돼.
이게 이제 떼땅에 내가
어.
버릴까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위 생각하지 말기로 해.
그러면 대충 뭐 여기 가면 물어. 네. 왓소리가 나오네 이제. <laughs> 여기 저 삼 일자나 색깔 가지고 던져보자. 원래 여기가 삼 일자 던지던 자리야 이쪽은. 근데 이제 풀 때문에 이제 이 미터뿐이 못 던지는 거야. 제자리, 제자리, 제자리가 다 나온 거야. 아이고, 너무 잘, 너무 잘 깎아놨어. 너무 잘 깎아놨어. 아이고.
아, 이게 좀 시원하네. <laughs> 와, 요거 하나 때문에 되게 답답했었는데.
하지 말기로 해. 오늘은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. 손을 잡아줘.